여러분, 이 차가 무슨 차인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북경현대에서 판매하는 라페스타라는 차량입니다. 우리나라에는 팔지 않는 중국 수출형 모델이고요. 언뜻 보면 쏘나타랑 좀 비슷해 보이는데 이 녀석은 준중형 세단 아반떼를 베이스로 만든 차량입니다. 그런데 최근 국내에서도 라페스타 테스트카가 자주 목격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 차의 출시 가능성에 대해 국내용으로 개발된 차가 아니기 때문에 따로 출시할 계획은 없다 라고 밝혔지만 일각에선 국내에 출시하려고 테스트하는 게 아니냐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라페스타는 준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아반떼와 포지션이 정확하게 겹쳐 국내에 출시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에 대한 평가가 워낙 좋고 이런 건 왜 국내에 출시 안 하냐 라는 이야기도 꾸준히 나오는 만큼 출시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과연 이 차 정말 국내에 출시될 수 있을까요? 우선 자주 언급되는 디자인이 다른 현대 세단들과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살펴보죠. 먼저 같은 준중형 세단인 아반떼와 비교해봅니다. 아반떼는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기존 에이디의 유선형 디자인이 아닌 다소 각진 스타일을 가지게 되었죠. 그러나 확 바뀐 스타일에 대한 소비자들의 반응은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결국 삼각대라는 별명을 가지게 되었고 아반떼 찌리리공 에디션이라고 조롱하는 네티즌들도 있었습니다. 반면에 라페스타는 아반떼보다 좀 더 균형 잡힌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전반적인 평가입니다. 그물형 그릴을 사용하는 라페스타는 아반떼보단 현행 쏘나타와 조금 더 닮은 모습이고 부드럽게 흐르는 라인을 많이 사용한 모습이네요. 아반떼는 좀 더 과감한 도전을 했고 라페스타는 좀 더 절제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뒷모습 역시 전면부처럼 아반떼는 좀 더 과감한 도전을 하였고 라페스타는 보수적이지만 안전한 길을 택했습니다. 아반떼는 기존 엠디와는 다르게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번호판이 범퍼 밑으로 내려왔고 아반떼 레터링이 기존 번호판 자리에 생긴 모습이네요. 실내 디자인에서도 차이가 꽤 납니다. 라페스타는 요즘 현대 준중형 소형차에 두루 적용되는 center fascia floating 타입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였고 아반떼는 기존 에이디와 별로 달라지지 않은 송풍구 일체형 매립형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페스타는 에어 벤트 역시 신형 산타페나 코나 등 최신 현대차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을 적용받았고 아반떼는 기존 에이디와 변한 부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별다른 특징은 없습니다. 그리고 두 차의 스티어링 휠을 살펴보면 라페스타는 D컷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쏘나타와도 비교해봐야겠죠. 사실 라페스타 전면부 디자인은 아반떼보다 쏘나타에 더 가깝습니다. 전면부 그릴 디자인이 거의 동일하죠. 다만 라페스타는 그물형, 쏘나타는 직선 가로 크롬바가 사용되어 서로 다른 분위기를 풍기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 더 나으신가요? 후면부는 완전히 다릅니다. 라페스타는 그랜저 아이지 테일 램프가 생각나는 일자로 이어진 램프를 사용하였고 쏘나타는 디귿자 형태의 테일 램프를 사용하였습니다. 머플러도 라페스타는 듀얼 머플러를 사용했고 쏘나타는 따로 머플러 팁을 외부로 돌출시키진 않았습니다. 최근 출시한 일 점 육 센슈어스 모델은 트윈 머플러를 사용하긴 했는데 아직까지 신형 쏘나타에 듀얼 머플러를 사용한 모델은 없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확실히 라페스타보다 쏘나타가 한 등급 위 차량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트림에 따라 달라지지만 쏘나타에 사용된 소재나 기능들이 라페스타보단 더 고급스럽기 때문이죠. 라페스타는 현대 준중형 아이서티나 코나 등에 적용되는 floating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였고 스티어링 휠 역시 준중형 아반떼와 비슷한 스타일을 가진 휠을 공유합니다. 쏘나타는 매립형으로 자리잡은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 버튼식 기어박스, 새로운 현대자동차 패밀리 룩 인테리어를 가진 모습입니다. 처음 출시될 당시 그랜저를 팀 킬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까지 나왔던 인테리어인 만큼 이 부분에선 라페스타보다 한 수 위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많은 소비자들이 차라리 아반떼 말고 라페스타를 국내에 출시했으면 좋겠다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재로서 라페스타가 국내에 출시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라페스타는 일 점 사 터보와 일 점 육 터보 두 가지 트림으로 판매되는데 아반떼는 일 점 육 자연흡기와 일 점 육 터보로 판매되고 있죠. 둘 사이엔 판매 간섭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차 입장에선 준중형 세단을 굳이 두 종류로 출시해서 소비를 분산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는 신형 아반떼에 라페스타 스타일을 불어넣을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최근 현대차는 제네시스와 함께 패밀리 룩 구축에 힘쓰고 있기 때문에 신형 아반떼는 쏘나타와 유사한 스타일을 가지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쏘나타와는 다른 차별화를 두어야 하기 때문에 호평을 받은 라페스타와 유사한 스타일을 가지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 포착되고 있는 아반떼 테스트카는 아직 자세한 디자인을 확인할 수는 없지만 실루엣으로 보아 쏘나타처럼 육각 그릴이 적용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라페스타를 닮은 신형 아반떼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같은 준중형 세단이지만 디자인으로 비교를 많이 당한 만큼 두 차의 디자이너를 살펴봅니다. 라페스타 발표 당시 프레젠테이션을 담당한 이상엽 디자이너는 라페스타의 디자인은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 방향성인 sensuous sportiness 철학이 반영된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디자인은 구빈철 디자이너의 작품입니다. 그는 페이스리프트 아반떼를 소개하는 자리에서 현대차의 디자인 목표는 예쁜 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다. 소비자의 라이프 스타일을 대변할 수 있는 개성적이고 적극적인 이미지를 만들어가는 데 목표가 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설명대로라면 아반떼는 상당히 성공한 디자인일 수도 있겠습니다. 개성적이고 적극적인 측면에선 삼각대 디자인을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이죠. 거기에 소비자들은 이 차가 못생겼다고 아우성이니 더 목적성에 부합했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현대 라페스타, 여러분은 이 차가 아반떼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아직 실물을 직접 보진 못했지만 국내에서 돌아다니는 테스트카들 사진을 보면 그래도 아반떼보단 차도 좀 더 커 보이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많은 의견을 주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현대 라페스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이야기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포스트 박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